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드디어 복마마티비가 구독자 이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파리바게뜨 기프트 상품권 일만 원을 열 분에게 드립니다. 영상에다가 좋은 댓글을 남겨주신 분에게 유월 일일 날 발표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안흥리 이칠공 다시 이 번지, 네, 사건번호 이천이십 타경 사이오팔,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 일 월요일 열 시인데요. 원주 법원에서 진행을 해요. 근데 이번에 백 퍼센트 신건에 나온 거라서 한번 유찰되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안 하시고 한 유월 달에 진행하시면 미리 준비하셨다가 진행하시라고 오늘 안내를 해드립니다. 이 물건 상가 대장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. 자, 토지 면적 사백구십구 평이에요. 엄청 크지? 오백 평이 조금 안 되시는 거고, 예, 건물 면적은 지금 예, 오십 평 정도, 또 제시외가 오십 평이나 있습니다. 자, 이 물건 지금 감정가가 삼억 삼백이십사만 육천 원인데, 예, 이, 여기서 한번 유찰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. 자, 지금 안흥, 안흥이라는 곳이 어디예요? 우리가 찐빵으로 유명한 곳이죠. 바로 그 안흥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. 그래서 필지가 이칠공 다시 이 번지, 그 다음에 이칠공사, 이칠공육, 이칠공칠 이렇게 네 필지로 나뉘어져 있고요. 예, 다 대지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번지는 이백십오 평, 사 번지는 사십오 평, 육 번지는 삼십칠 평, 칠 번지는 백구십구 평으로 이렇게 예, 토지는 네 필지로 나뉘어져 있고요. 자, 건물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보존 등기를 했는데, 어, 건물은 제가 볼 때 좀 지은 지는 좀 된 것 같아요. 그죠? 식당을 좀 했던 것 같은데, 예, 원래 미등기 상태로 있었다가 아마 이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등기를 한 것 같아요. 예, 건물은 제가 봤을 때 뭐 금방 지은 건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식당으로 또 운영하시다가 지금은 좀 식당 안 하시는 것 같고, 그죠? 예, 비닐하우스도 있고. 자, 땅이 근데 오백 평이나 되니까 좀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횡성 쪽에 또 이렇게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등기부상에는 저희가 이제 소멸되지 않는 근저당은 하나도 없으니까, 예, 뭐 크게 가처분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하지만 다 소멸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, 어, 세입자 같지는 않고요. 예, 전입이 되어 있는 이제 타인이 지금 저희 전입이 되어 있는지 좀 궁금한데, 지금 보니까 주인이 점유를 하고 있어서, 예, 세입자는 따로, 예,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뭐 안심하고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자, 이 물건 제시 외에는 지금 이제 뭐 창고라든지 단층에 있는 주방이라든지, 여기가 식당이었으니까, 예, 그 다음에 차양이라든지 창고, 요런 것들이 지금 있는데, 다른 것들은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, 이제 컨테이너 창고 하나랑, 예, 또 천막이랑 또 이제 비닐하우스 이런 것들은 지금 경매 가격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현장 가셔서 확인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자, 땅 지금 모양 나오죠? 이게 오백 평이나 되니까 건물은 사실 뭐 얼마 안 되잖아요. 예, 그리고 여기 바로 집 옆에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, 예, 밭도 있고 옆에 주차장도 지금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요 사진도 보시, 혹시 뭐 식당 같은 거 자리 하실 분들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현장 한번 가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 물건 현장 한번 다녀와 보셔야 되겠죠? 자, 그러기 전에 여기 이제 안흥고등학교가 이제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근처에 바로. 예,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나 이런 것도, 예, 바로 집 근처에 있어서, 예, 출입하시는데 나쁘지 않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다 계획관리 지역이에요. 그래서 위치가 앞으로 개발 호재도 좀 노릴 수 있다. 예, 그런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이 물건 현장 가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복마마에게 연락 주시고, 예, 진행하시기 바랄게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